안녕하세요. LA 산울림 산악회입니다. 한 주 동안 평안하셨나요? 오늘 산행은 샘 메럴 트레일에서부터 인스피레이션 포인트까지 왕복 9마일 정도 산행을 시작합니다. 안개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물소리가 들리는 안개 속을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네요. 운치 있는 시골 분위기 같지 않나요? 고요하고 공기도 아주 좋습니다. 하루 종일 안개 낀 날씨가 계속 될라나 봅니다.
이열치에. 비싸기도 하고 절차도 복잡하고 그러니까 아예 프로를 안 하지.
에코 마운틴에 도착했습니다. 계속 비가 내리고 있네요.
냐고 물어보잖아. 용산고등학교 여자들. Yes 그래.
에코 마운틴에서 다시 캐슬 캐년 trail을 따라서 2마일 정도 올라가면은 최종 목적지인 인스피레이션 포인트에 도착하게 됩니다. 예전에 볼 수 없었던 높은 폭포가 있네요. 겨울에 내린 비와 눈이 녹아서 계절 폭포가 된 듯합니다.
농담이 아닌데.
농담이 아니에요. 진짜야, 진짜야.
아무도 안 들어, 저 사람은.
비말을 안 한다.
아니야, 저 여기.
최종 목적지인 인스피레이션 포인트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산에서는 역시 점심시간이 최고의 시간입니다. 맛있게들 드세요.
이게 흑염소예요?
예. 아니 지금도 그래 불 너무 아 이제 해장하려고 그러네.
올리 언니, 그러니까 위에는 거 봐, 눈 다 녹았지? 응.
이제 왔던 길로 하산합니다.
탁월해 진짜.
하루 종일 안개 속을 걷다 내려왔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